경기 시작 10초 전.
아니야.
삑!
뭐야, 나 왜 이래?
자, 이거 지금 못 올라오는 거 뭐예요, 저거?
선생님! 선생님, 제가 너무 못하는 것 같아요.
예. 자, 공격자 막 오잖아. 수비 뭐해, 이거 수비. 수비 뭐 하고 있어?
어서 한번?
수비. 자, 심판은 몇 골 들어갔는지 잘 쉬어주세요. 수비 자리 잘 잡고, 공격자 2명이니까 수비가 잘해줘야 돼. 자, 하프라인 넘고.
와! 어쩌라고! 와, 우와, 우와.
자, 여기 수비 뭐합니까? 청팀 수비 어디 갔어?
야, 너 속도 몇이야? 이뤄야지!
자, 여기 한 대는 뭐죠? 이거 누구 볼이에요? 아, 시동 걸어봐요. 시동 걸어봐요. 배터리가 없어요? 배터리 체크했어요? 배터리 체크했어요? 아까 찍어봤어요? 몇 프로였어?
넣었어 이미 나.
근데 왜 그러지?
연이가
아, 조종기가 자꾸 꺼지나요? 시동 다시 걸어봐요, 한번. 슬러트를 올리고, 슬러트를 올려봐요. 슬러트 안 켜져요?
안 되는 것 같은데요?
자, 드론이, 경기 중에 드론이 저렇게 꺼지면, 작동이 안 되면 손댈 수가 없어요. 그냥 그대로 게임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. 자, 2분 지났습니다.
뭐하네. 뭐야, 수비 그렇게 하면 드디어 한 골.
공격 아니야?
나 공격이야.
아, 하프라인 넘고. 아, 지금은 4대4 경기로 공격수 2명, 수비수 2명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저 심판 몇 대 몇인가요? 6대3, 6대3 진행됩니다. 자, 경기 종료 30초 전.
이렇게 2대2 경기인데 한 대가 죽으면 데미지가 크죠. 이렇게 가운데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. 경기 종료 10초 전. 삑 착륙. 착륙.